오늘은 이강호 씨와 지아시현이는 집에 있고 혼자 피렌체 성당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집에서 출발해가지고 피렌체 성당까지 17분 안에 가서 성당 안에 혼자 구경하고 또 조용히 혼자만의 시간을 갖다가 오겠습니다. 우리 집에 있는 지아 시현이 그리고 강호 씨 휴식 취하면서 에너지 충전하시고 오늘 밤에 또 멋지게 한번 다녀봅시다. 오늘 저녁에는 어디 가냐? 네, 베키오 다리 그리고 단테의 집 야경을 볼 수 있는 곳들로 좀 돌아다녀 볼까 합니다. 네,
Oh, right.
여기서 우회전.
I got the masking tape.
아, 진짜 몸매가 죽여요, 죽여. 대박. 저런 몸매를 갖고 태어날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네, 또 가면서 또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집에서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아 여기 앞에 두오모 성당이 눈에 보입니다. 아, 어느 곳이나 보이는 저 두오모 종탑이나 조또의 종탑이나 저희 두오모까지 올라가고 쿠폴라까지 올라가고는 쉽지 않습니다. 너무 계단으로 올라가는 것이 힘들기 때문에. 하지만 저 성당 내부는 꼭 보고 싶은 마음에 아침에 나왔습니다. 멋진 두오모의 모습이 눈앞에 보여서 참 멋지네요. 가는 도중에도 우리 이강호 씨 다리 빨리 회복하기 위해서 묵주기도 바치면서 가고 있습니다. 네. 야의 탁자도 참 멋지네. 눈앞에 보이는 두오모. 여기도 뭔가 궁금한 것 같긴 한데 이들의 일상이 되게 멋져 보여요. 별거 아닌 일인데도 이렇게 청소하는 모습 또한도 되게 감성 있어 보입니다. 청소하시면서 열심히 통화를 하시고.
സ്മിതയ്ക്ക് വരെ അറിയാം എന്നെ പിള്ളേരെ വെച്ചൊന്നും ഉണ്ടാക്കിയത് അവളുണ്ടാക്കണം. ഓക്കെ, ശരിയാണോ?
아, 어제는 저쪽 길에서 왔으니까 오늘은 이쪽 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진짜 멋있다. 아침부터 관광객들이 꽤 많네요. 이게 다 대리석으로 되어 있다는 거, 벽 전체가. 색깔도 되게 오묘하게 예뻐 보여요. 오. 앞에 보이는 게 조토의 종탑. 아우, 얘 너무 이쁘다. 예. 꽃의 성모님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성모님을 위해서 지어진 성당인 것 같아요. 저기 가운데도 성모님이 아기 예수님을 안고 계시는 모습도 보이고. 이 사람 이름을 모르겠는데 이 두오모 성당에 돔을 지은 이분이 자신의 건축물을 바라보고 있는 동상이 이 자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 돔을 바라보고 있는 이 동상의 시선의 각도, 이런 것도 진짜 예술인데. 이분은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아, 이분 뭐라고 했던 것 같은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비오넬리 시? 아, 모르겠다. 이거를 좀 사려고 합니다. 북마커. 엽서보다 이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도 있다. 아우, 예쁘다. 시사의 사탑도 있고. 두오모까지 베키오 다리 두오모.
Però è solo una C'hai altro da buttare qui?
하나 사야겠습니다. 고르고 있는 중. 또. 이렇게 골랐습니다. 이렇게 성당에 들어가기 위해 이렇게 길게 줄을 서 있습니다. 10시부터 오픈이라는데 오픈 시간 맞춰가지고 들어갈 수 있도록 줄을 성당 앞으로 뺑 돌려서 서 있는데 아마 1시간 안에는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렇게 또 사람들이 구경하는 곳에 그림을 펼쳐두고 밟고 지나가면 이 강매를 하게끔 만들려고 사람들 많이 모여있는 곳에 이렇게 그림을 펼쳐두고 있습니다. 구경하다가 실수로 밟으면 그림을 사라고 하고 있고, 이 앞쪽이 세례당의 모습, 그리고 성당의 모습. 네. 좀 기다렸다가 성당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